일 년에 딱 한 번 우리를 찾아오는, 그리고 우리가 찾아가는 이 울긋불긋한 단풍은 초록잎의 엽록소가 빠져나가는 사실은 자연의 마지막 예술 작품이에요. 동양에서는 약 천 년 전 일본 헤이안 시대 귀족들의 모미지가리가 단풍놀이의 대표로 꼽히고요. 조선의 선비들이 즐긴 풍류의 단풍놀이로 이어지면서 여행 상품으로까지 발전을 했지요. 서양에서는 특히 캐나다가 대표적인데요. 단풍나무의 선물, 메이플 시럽이 그 주인공입니다. 그들은 단풍을 감상이 아닌 감사로 받아들였어요. 자연의 달콤함을 함께 나누며 공동체의 온기를 지켜낸 축제였죠. 사라져가는 그 순간까지 단풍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네요. 동양에서는 색을 즐겼고 서양에서는 맛을 즐겼으니까요. 남의 상품으로 소통하는 세상 이야기, 남의상품연구소 김선희였습니다.